칼은 많지만 잘 트는 게 없다고요. 으깨지는 토마토, 짓눌리는 빵, 엉망진창이 되는 고기. 이제 비싼 돈 주고 칼 새로 사지 마세요. 자동으로 다 갈아주는 만능 칼갈이 올킬이 있습니다. 선이 없는 모터 방식의 신개념 칼갈이. 이렇게 잘 안 드는 칼을 오래 긁어서 날을 아예 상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능 칼갈이 올킬의 버튼을 누르고 한 번, 두 번 볼까요? 우와, 정말 새 것처럼 바뀌었네요. 잠깐, 속 시원한 가격 인하! 무려 만 원씩 할인해드립니다. 한 세트 이만 구천팔백 원에서 만 구천팔백 원으로, 두 세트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파격적으로 인하된 이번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한 달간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만능 칼갈이 올킬! 더 강력해진 연마 기능, 백이십 퍼센트 매끄러워진 연마석, 한층 더 작아진 숫돌 입자가 칼날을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주고 더 강력해진 모터로 일 분에 만 삼천팔백 번 고속 회전, 자사 기존 제품보다 무려 구백 번이나 더 돌아 칼날을 강력하게 갈고 깔끔하게 복원시켜줍니다. 떨어진 가루는 캐치 트레이에 써! 뒤처리도 간편하게 만능 칼갈이 올킬은 종류에 상관없이 크기에 관계없이 주방에서 쓰는 어떤 칼도 오케이! 날이 특이한 빵칼은 전용 모드로 오케이! 아직도 칼과 가위를 같은 칼갈이에 갈고 계신가요? 만능 칼갈이 올킬의 가위 전용 모드로 갈아주면 보세요. 아주 훌륭하게 잘 잘립니다. 날의 형태가 전혀 다른 가위도 손쉽게 오케이! 스크루 드라이버 모드, 휴대용 툴 전용 모드까지 가이드 캡을 벗겨 날이 두껍고 큰 각종 작업용 공구도 good! 컴팩트한 사이즈, 보관도 간편하게. 잠깐, 만능 칼갈이 올킬을 구매하신 분들께 상품으로 만능 가위를 드립니다. 자르기 힘든 생닭도 손쉽게 분리해서 칼처럼 편리하게. 잠깐, 속 시원한 가격 인하! 무려 만 원씩 할인해드립니다. 한 세트 이만 구천팔백 원에서 만 구천팔백 원으로, 두 세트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파격적으로 인하된 이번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한 달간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국립전파연구원의 K신증을 획득한 정품으로 유사품에 주의하시고 정품 마크 꼭 확인하세요. 칼은 많지만 잘 트는 게 없다고요. 으깨지는 토마토, 짓눌리는 빵, 엉망진창이 되는 고기.
이제 비싼 돈 주고 칼 새로 사지 마세요. 자동으로 다 갈아주는 만능 칼갈이 올킬이 있습니다. 선이 없는 모터 방식의 신개념 칼갈이. 이렇게 잘 안 드는 칼을 돌에 긁어서 날을 아예 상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능 칼갈이 올킬의 버튼을 누르고 한 번, 두 번 볼까요? 우와, 정말 새 것처럼 바뀌었네요. 만능 칼갈이 올킬! 더 강력해진 연마 기능, 백이십 퍼센트 매끄러워진 연마석, 한층 더 작아진 숫돌 입자가 칼날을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주고 더 강력해진 모터로 일 분에 만 삼천팔백 번 고속 회전, 자사 기존 제품보다 무려 구백 번이나 더 돌아 칼날을 강력하게 갈고 깔끔하게 복원시켜줍니다. 떨어진 가루는 캐치 트레이에 써! 뒤처리도 간편하게 만능 칼갈이 올킬은 종류에 상관없이 크기에 관계없이 주방에서 쓰는 어떤 칼도 오케이! 날이 특이한 빵칼은 전용 모드로 오케이! 아직도 칼과 가위를 같은 칼갈이에 갈고 계신가요? 만능 칼갈이 올킬의 가위 전용 모드로 갈아주면 보세요. 아주 훌륭하게 잘 잘립니다. 날의 형태가 전혀 다른 가위도 손쉽게 오케이! 스크루 드라이버 모드, 휴대용 툴 전용 모드까지 가이드 캡을 벗겨 날이 두껍고 큰 각종 작업용 공구도 good! 컴팩트한 사이즈, 보관도 간편하게. 잠깐! 만능 칼갈이 올킬을 구매하신 분들께 상품으로 만능 가위를 드립니다. 자르기 힘든 생닭도 손쉽게 분리해서 칼처럼 편리하게. 잠깐! 속 시원한 가격 인하! 무려 만 원씩 할인해드립니다. 한 세트 이만 구천팔백 원에서 만 구천팔백 원으로, 두 세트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파격적으로 인하된 이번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한 달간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칼은 많지만 잘 트는 게 없다고요. 으깨지는 토마토, 짓눌리는 빵, 엉망진창이 되는 고기. 이제 비싼 돈 주고 칼 새로 사지 마세요. 자동으로 다 갈아주는 만능 칼갈이 올킬이 있습니다. 선이 없는 모터 방식의 신개념 칼갈이. 이렇게 잘 안 드는 칼을 돌에 긁어서 날을 아예 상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능 칼갈이 올킬의 버튼을 누르고 한 번, 두 번 볼까요?
우와, 정말 새 것처럼 바뀌었네요. 만능 칼갈이 올킬! 더 강력해진 연마 기능, 백이십 퍼센트 매끄러워진 연마석, 한층 더 작아진 숫돌 입자가 칼날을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주고 더 강력해진 모터로 일 분에 만 삼천팔백 번 고속 회전, 자사 기존 제품보다 무려 구백 번이나 더 돌아 칼날을 강력하게 갈고 깔끔하게 복원시켜줍니다. 떨어진 가루는 캐치 트레이에 써! 뒤처리도 간편하게 만능 칼갈이 올킬은 종류에 상관없이 크기에 관계없이 주방에서 쓰는 어떤 칼도 오케이! 날이 특이한 빵칼은 전용 모드로 오케이! 아직도 칼과 가위를 같은 칼갈이에 갈고 계신가요? 만능 칼갈이 올킬의 가위 전용 모드로 갈아주면 보세요. 아주 훌륭하게 잘 잘립니다. 날의 형태가 전혀 다른 가위도 손쉽게 오케이! 스크루 드라이버 모드, 휴대용 툴 전용 모드까지 가이드 캡을 벗겨 날이 두껍고 큰 각종 작업용 공구도 Good! 잠깐! 만능 칼갈이 올킬을 구매하신 분들께 사은품으로 만능 가위를 드립니다. 자르기 힘든 생닭도 손쉽게 분리해서 칼처럼 편리하게. 잠깐! 속 시원한 가격 인하! 무려 만원씩 할인해드립니다. 한 세트 이만 구천팔백 원에서 만 구천팔백 원으로, 두 세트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파격적으로 인하된 이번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한 달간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이 특별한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